전치사 플러스 관대 뒤에는 완전하죠. 지금 얘가 자동사 처리가 돼서 완전한 거고 얘는 way이기 때문에 that으로는 바꿀 수 있는데 how로 바꾸면 틀리겠죠. which만 쓸 거면 in을 요 제일 뒤로 돌리면 됩니다. 그 얘는 접속사 that이죠. 생략 가능하고 뒤에가 주어, 동사, 보어로 완전합니다. 얘는 얘를 꾸미는 주격관대와 동사니까 그냥 분사로 entertaining 해도 되고요. But 다음에 얘가 주어고 동사 여기 있죠. 이렇게 둘이 형용사, 형용사로 병렬이며 뒤에 보면 또 얘를 꾸미는 주격관대랑 동사니까 participating, participating ing로 바꿔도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진짜 주어랑 요 when절 안에 주어가 똑같죠. 생략, 생략, ing 붙이면 going to a comedic movie 이렇게 분사구문으로 바꿀 수 있고 expect 다음에 to 동사를 쓰죠. And 다음에도 똑같이 뒤에 진짜 문장과 when절 안에 주어가 똑같기 때문에 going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목적격 관대가 빠져 있고요. feel을 타동사로 써서 목적어가 없는 거죠. 그 다음 when watching은 사실 우리가 보는 거기 때문에 when we watch로 바꿔도 되고 접속사가 남아있는 분사구문 형태고 얘를 pp로 쓰면 틀리겠죠. 뒤에 목적어도 있으니까. 그 주어는 emotions, 동사는 복수. Hard to determine, 얘를 to be determined로 쓰면 안 돼요. 왜냐면 원래 문장이 가주어로 but it is hard to determine the emotions we may feel when watching a sport event. 원래 뒤에 있던 놈인데 가주어 자리를 얘가 간 거기 때문에 이거 능동으로 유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건은 사물이기 때문에 지루함의 느낌을 주죠. Boring. 여기는 얘를 꾸미는 목적격 관대가 생략돼 있고 what을 쓰면 틀리겠죠. 얘가 주어니까 동사 단수. Because of는 전치사고 뒤에 명사만 쓰잖아요. 얘를 바꿀 수 있는 게 due to, owing to. 적을게요. Due to, owing to, on account of. 이거 on을 대문자로 써야 되는데. On account of. 자, 이 정도로 바꿀 수 있습니다. 됐나요? 네. Thanks to도 뭐 긍정적일 땐 되는데 여기는 지금 부정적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바꿀 수 있고 얘를 because로 쓰면 틀려요. 얘는 주격관대와 비동사니까 생략 가능합니다. 얘를 수식하는 거기 때문에 복수였고요. Those는 challenges 말하는 겁니다. 영어는 비교 대조할 때 단수면 that, 복수면 those로 받는 성질이 있고 얘를 that이라고 쓰면 틀립니다. 얘를 꾸미는 분사 ing 쓰면 틀리겠죠. Most는 almost라고 쓰면 틀립니다. 뭐 요 사이에는 굳이 따지자면 that are 정도 빠져 있는데 중요한 건 이 형태가 중요합니다. 어법 출제 가능하고 서술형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낼 거면 요 문장이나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니까 뭐 요걸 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내용 한번 볼게요. 한 중요한 방식, 스포츠가 다른 일반적인 오락 형태와는 다른 그러한 중요한 방식은 스포츠는 임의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빈칸 낼 거면 여기다 내거나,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쉬워. 뒤쪽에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 주제문이야. 스포츠가 일반적인 다른 other 다음에 복수, 다른 오락 형태와 다른 중요한 방식은 스포츠는 임의적이라는 거지. 연극은 각본이 있고 콘서트는 프로그램이 있어. 근데 행동, 즐겁게 해주는 우리를, 스포츠에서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행동은 임의적인 거고 통제가 되지 않는 거야. 사람들에 의해 참여하는 그 사건에, 즉 스포츠에 참여하는 사람이겠죠. 우리가 코미디 영화를 보러 갈 때 우리는 웃을 걸 기대하죠. 우리가 공포 영화를 보러 갈 때 우리는 손톱을 깨무는, 즉 조마조마한 오락을 기대하고. 근데 우리가 느낄 감정은요, 스포츠 사건을 볼 때, 스포츠 뭐 행사, 스포츠 경기를 볼 때 느끼는 감정은요, 어렵죠. 결정하기가 어려워요. 단정하기 어렵다고 해야겠다. 단정하기가 어렵죠. 이거 보면 이렇게 되고 이거 보면 이렇게 되는데 스포츠는 조금 단정하기가 어려워. 만약 게임이 close contest, 그러니까 뭐 타이트한 경기인 거죠. 우열을 가리기 힘든 경기고 우리 팀이 이기잖아. 그럼 우리는 흥분과 즐거움을 느낄 거야. 근데 만약 게임이 지루한 경기고 우리 팀이 져요. 그러면 오락적 이득은 우리가 받을 꽤 다르죠. 얘도 삽입으로 좋겠다. 스포츠의 임의적인 속성 때문에 스포츠 제작자들은 많은 문제에 직면합니다. 다른 건데요. 문제와 대부분의 오락 제공업자들이 직면되고 있는 그런 문제와는 다른 거래요. 다시 크게 정리하면 한 중요한 방식이 있는데 스포츠가 다른 일반적인 오락 형태와 다른 한 중요한 방식은 스포츠는 임의적이라는 거야. 이게 주제문. 연극은 각본이 있고 콘서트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스포츠에서 우리를 즐겁게 하는 행동이라는 건 임의적인 거고 거기에서 경기를 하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 통제되는 건 아니잖아. 내가 이번에 홈런 쳐야겠다면 홈런 치고 이번에 골을 넣어야겠다면 골 넣고 이렇게 되는 건 아니죠. 코미디 보러 가면 웃을 걸 기대하고 공포 보러 가면 조마조마한 오락을 기대하죠. 근데 스포츠 경기를 볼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단정 짓기는 어렵잖아. 타이트한 경기고 우리 팀이 이겨 너무 좋아. 지루한 경기고 우리가 져요? 그러면 좀 다르죠. 별로 안 좋겠지. 이런 임의적인 속성 때문에 스포츠 제작자들은 많은 문제에 직면하고 있어. 다른 오락 제공업자들이 직면하고 있는 문제와는 다른 문제를 직면한대. 그러니까 얘 삽입 좋고 대의파악 다 가능하고 순서 삽입도 모두 가능합니다. 다양하게 출제 가능해요.
그래서 그냥 뭐 전체를 정리하자면 스포츠의 임의적인 속성, 요 정도죠. 네, 수고했습니다.